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김부채 유튜버님께서 요청하신 테스트입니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에 메모리는 십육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일육오공 슈퍼로 네, 테스트를 요청하셨습니다. 네, 이 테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어, 아이디가 정지후 님이라고 나오는데요. 팀 요청을 하셨네요. <laughs> 네, 저도 게임을 하고 싶지만 테스트 동영상을 다 찍고 나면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요. 네, 지금 테스트 영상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어, 네, 기분은 상해하지 마십시오. 김지후님. 네. 네, 현재 환경 설정의 옵션은 안테거 이렇게 삼트라로 네, 국민 옵션으로 시작을 하되 중간중간에 옵션은 중옵, 상옵 또는 올 울트라로 변경을 하면서 약 십 분여간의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되도록이면 십 분에 맞추려고 하지만 혹시라도 저의 생존 본능 때문에 저도 모르게 마우스를 클릭해서 상대방을 죽이게 된다 그러면 네, 테스트 시간이 약간 더 길어진다는 점, 네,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김부치 유튜브님께서는 상당히 많은 테스트 요청을 이제까지 하셨는데요. 네, 제가 이 사양으로 테스트를 안 했는가 봐요. 제가 조회를 해보니까 없더라고요. 사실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튜브 그냥 검색창에다가 아이파이브 사육구공만 쳐도 동영상에 거의 삼분의 이가 제 동영상이 뜹니다. 그 정도로 제가 테스트 영상을 많이 올렸는데요. 이 동영상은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아무튼 이 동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왼쪽 위에 노란색 숫자는 프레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컴퓨터 성능이 좋거나 게임이 부드럽게 또는 어, 아주 깔끔하게 잘 돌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이 숫자가 낮으면 컴퓨터 성능이 나쁘거나 혹은 이상이 있거나 또는 게임이 잘 안 돌아간다라고 어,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육오공 슈퍼는 지티엑스 일공육공보다 네, 좋은 성능을 어, 나타내는 그런 그래픽 카드인데요. 어, 과연 네, 삼천오백하고 일육오공 슈퍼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잘 돌아갈 것 같은데요. 네, 아무 이상 없이. 네, 현재 지금 제가 내리는 곳에 네, 다른 한 분이 내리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재빨리 총기를 네, 습득을 하고 네, 자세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모르고 총소리를 내버렸군요. 아마 저, 저분을 죽이고 싶은 생각은 없었는데 이게 아마 본능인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삼트라 국민 옵션으로 테스트 중이고요. 네, 적의 동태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까지 이렇다 할 만한 렉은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김부채 유튜브님. 네, 현재 적의 위치가 네, 파악이 안됩니다. 일단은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을 네, 중옵으로 맞추고 어, 테스트를 더 진행하겠습니다. 네, 현재 중옵으로도 현재 백 프레임 정도 나옵니다. 김부채 유튜버님. 그냥 개인적으로 여쭤보는 건데 김부채 유튜브님은 그 배그 방송하시는 분인가요? 제가 들어가 보질 못해서 들어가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네, 어떤 컨텐츠를 네, 방송하시는지를 모르겠습니다. 네, 현재 적의 행방이 묘연한 그런 상태입니다. 분명히 내리는 걸 봤는데 말이죠. 네, 현재 중옵으로도 굉장히 잘 돌아가는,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상옵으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네, 높음, 울트라보다 한 단계 낮은, 네, 보통 상옵이라고 하죠. 네. 네. 네, 프레임은 그래도 팔십 프레임, 구십 프레임, 네, 잘 나옵니다. 이 정도면 뭐 배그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 보이던데요. 음, 그건 그렇고 적이 안 보이니까 굉장히, 네, 당황스러운데요. 지금 이제 보여야 되는 적이 보이지 않아서, 네, 굉장히 당황스러운 그런 상태입니다. 네, 네, 적이 워낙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실체를 제가, 네, 일단은 파밍을 진행하면서 적의 동태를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총알이 없는 것으로 보아 총기 획득을 분명히 했습니다. 네, 현재 상옵인데 프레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울트라로 변경을 하고, 네, 올 울트라, 울트라로 변경을 하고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올 울트라로, 네, 플레이를 하고 있는, 네, 중인데요.
네, 그리고 오늘은 힌트 번호를 두 개를 드릴 텐데요. 네, 이번에 드릴 힌트는 숫자 일 번입니다. 네, 숫자 일 번. 유명한 그 노래 가사말이 있지 않습니까? 일도 없어. 네. 아, 네. 조금만 더 맞췄으면 됐는데요. 네. 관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 발만 더 맞았어도, 네, 운명이 바뀌었을 텐데, 네. 이렇게 알맞게 제 타이밍에, 어, 죽여주, 죽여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